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카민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방송을 찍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컴퓨터로 방송을 찍을 거예요. 세븐나이츠. 제가 오늘은 세븐나이츠 초보자 가이드 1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합성을 하다가요, 손오공이 나왔어요. 네, 손오공이 나왔어요. 그래서 손오공이 나왔는데 손오공이 나왔어요. 손오공, 손오공. 아, 진짜 운이었죠. 저도 사진으로 다음 주에 보여줄 테니까 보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 사성 영웅 소환권에서 이벤트로 얘를 줬어요. 아니, 얘를 소환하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키리엘은 어제 모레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뽑았더니 사성 영웅 소환권에서 뽑았더니 키리엘이 나온 거예요. 리는 그때 여기 출석 체크 있죠, 여러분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출석 체크로 여기 4성, 4왕 선택권을 줍니다. 요즘은 얼른 하세요. 아니면 이벤트가 지나갑니다. 저는 일단 여러분들 각성을 만들 애는 저는 카린입니다. 카린. 그래서 무기를 이렇게 좋은 걸 꼈죠. <laughs> 네, 어쨌든 오늘은 한번 말하자면 오늘은 한번 5성과 그리고 4성과 그리고 손오공이랑 그리고요. 할 게 없네요. 그러면 저는 카린이랑 미르의 주인 린이랑 이렇게 아일린 해보겠습니다. 일단 레벨업부터 시켜보죠. 제가 거의 어제 시작했는데 자동 모험하고 잤거든요. 그래서 뭐 돈도 꽤 많이 벌고 그랬죠. 네. 이렇게 한 방으로 끝내주고요. 돈 모을까 이러면서. 네, 키리엘, 손오공. 아, 추워. 제가 오늘로 처음 방송 찍는 거죠, 여러분들. 소리로 내는 거, 소리로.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때 원카드도 하고, 그리고 오늘, 그때 뭐지, 언제였더라? 어쨌든 오늘 한번 크로클을 해봤어요. 그런데 저희 클랜 들어오는 분은 제가 크로클 버그판도 줄 수도 있고 뭐 그래요. 그럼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들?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고요. 6홀 이상은 장로고요. 8홀 이상은 공대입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일단 세나부터 하죠. 그냥 이렇게 한 방으로 끝내주고.
아니네. 한 방이 아니네. 네, 용린 성화로, 아이씨, 내재의 분노로 끝내주고. 근데 이 키리엘은 공격형이 약하지만 방어형 그런 걸 쓰죠. 마법형 60회. 네, 용린 성화 쓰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요. 네, 용재의 진노 일단 써주고요. 그리고 손오공의 여의봉, 아니 잠깐만요. 늦었네요. 적군 4명에게, 적군 전체에게 댄스 쳐주죠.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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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오늘 이렇게 한번 결투장 5번을 해보죠. 한 방에 끝내주고 좀 세게 해주죠. 좀 세게 좀 하죠. 아일린 얼른 장비를 껴야 하는데. 어우, 추웠다. 오늘 아침이거든요. 오늘 서울에서 악어님 만나기로 했어요. 악어님. 제가 그때 다음 주에는 마크 찍을 거예요. 마크. 악어님이 서울에서 저 카민 아직 동영상도 안 했는데 제가 악어님을 만난 적이 있거든요, 한번. 그래서 같이 마크를 해본 적이 있는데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그냥 정식을 깔았는데 마크, 정식은 못 깔았는데 악어님이 깔아줬으면 좋았는데. 근데 아이디를 저한테 빌려줄 분은 아마도 그렇게 거기 그거 댓글에다 가르쳐주세요. 비밀 댓글에다. 일단 여인 한참으로 부셔버려. 외지의 분노로. 외지의 분노 끝. 감전. 손오공 29, 이거 28. 키리엘. 난 카린이 좋아요. 그거 결투장에서 좋아요. 한 번 더 부셔버려. 어제 합석으로 진짜 운이 좋았어요. 드러나소서. 강림하세요. 천벌에. 네, 일단 이렇게 부셔버리고, 아직 다 못 부셔버렸네. 얼른 손오공 육성 찍고 부셔버려죠.
제 아이디를 제가 카톡 아이디를 지금 팔고 있거든요. 아, 팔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누구한테 줄 수도 있어요. 이게 새로 나온 기술. 그리고 또다시 새로 나온 기술을 보여드리죠. 키리엘의 기술. 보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기절 효과도 준답니다. 기절 효과. 네, 손오공 기술. 아이. 이렇게 부셔버려 주고요. 네, 잠시만요. 네, 일단 잠시만요, 여러분들. 1분 있다가. 1분 있다가. 네, 됐습니다. 손오공. 이제 결투장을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하. 과연 이길 확률은, 아씨, 잠깐만요. 린. 제 앞에서 고르셔야 합니다. 어허. 키리엘 4성으로 다 깨면 사기죠. 양심껏. 아일린 6성이랑 카린 6성밖에 없는데. 한번 해보죠. 네, 맨 처음에 스파이크 망한 것 같고요. 아, 왠지 질 것 같네요. 아, 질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네요. 아일린 뒤지고요. 제가 아일린 방어구도 안 끼고 그랬는데. 네, 부셔버려. 네, 뒤졌습니다. 카린, 과연 이거 쓸까요? 네, 썼습니다. 아일린 소생. 네, 네, 손오공 뒤지고요. 손오공 다시 부활입니다. 네, 용제의 진노. 과연, 아하, 데미지 많이 입었군요. 역시 린이군요. 봉인 해제. 네, 효과도 없고요. 대봉승타격. 과연, 네, 아, 아쉽군요. 네, 손오공이 에이스를 죽이고요. 네, 상대가 혹한의 지진을 써서 다 거의 다 죽었습니다. 네, 유성우, 과연, 팡! 역신 4성이어서 아직 데미지는 약하군요. 그런데 한 마리가 죽었군요. 네, 아, 키리엘 관통으로 죽나요? 아니네요. 네, 카린 부활. 혹한의 일격. 카린 죽었습니다. 네. 네, 용린성화. 과연? 네, 클라스 오지고요. 스파이크 혼자 남았네요. 과연 린은 버틸까요? 계속. 아, 이제 끝났네요. 아, 아쉽군요. 이 정도면 센데. 아, 아쉽다. 네, 리나 상대는 어쨌든 뭐 그렇죠. 결투장에는 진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리나 데미지 있고 카린도 데미지 있고 회복했고요. 유성우! 빵! 공격형은 약하지만 뭐 버프트 감소가 있어요. 네, 레굴루스! 리나한테만 효과가 있군요. 델론즈. 네, 사형 선고. 손오공 죽고요. 네, 용린성화가 나타났습니다. 용린성화! 아, 오지고요. 네, 상대가 사신강님 망했고요. 데미지가 덩. 역시 소생으로 손오공 살리고요. 이쿠 기절. 네, 속공이고요. 여인한 참무 손오공! 네, 효과가 있나요? 없나요? 네, 효과가 좀 있군요. 리나는 죽었고요. 네, 손오공 안 맞고요. 안돼, 죽음의 일격으로 카린 죽었는데 부활. 아일린 죽었어요. 대봉! 그렇지! 팡! 역시. 네, 손오공 죽고요. 이번 판은 망한 것 같군요. 역시 이대로는 못 이겨죠. 육성해야죠. 이렇게 육성을 만들면 최강이에요. 거의 장비도. 네, 여기 기절 한 마리 있고요. 아, 회복을 써야 하는데 죽고요. 끝났습니다. 아, 지금 두 번. 또 리나. 과연? 오, 과연? 오, 이건 잘하면 이길 수 있고? 근데 태우가 있네요, 상대가. 비다. 네. 내재 분노로 녹스 데미지 죽고요. 리나 행진가. 리나는 부활 효과가 없어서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회복! 아일린 회복! 회복, 회복! 따뜻한 울림 상대가. 피해량 증가, 증가, 증가. 네, 실명됐고요. 네, 드디어 갑니다! 아, 감전 효과. 아, 거궁신풍이군요. 과연 효과가 아일린한테만 있었습니다. 네, 레굴루스. 레굴루스를 일단 쳐주고요. 부셔버리고요. 네, 태전포와 상대가. 잠시만요. 어우씨. 여인한 참무 손오공. 손오공 두 명이군요. 손오공을 한 번 죽으면 부활 그 숫자만큼 분신을 합니다. 죽은 숫자만큼.
네, 용제 진노로 관통 데미지. 역시 이제 조은이랑 태호만 남았네요. 대봉으로 또 부셔버리고요. 네, 태호 혼자 감전 상태에다. 네, 용리성화! 오, 부셔버려! 아, 네. 네. 유성우. 팡. 역신 관통이고요. 손오공, 레굴루스. 육성이었다면 아마도 태호가 죽겠네요. 지금 제가 사항이 두 마리군요. 부활, 부활, 부활. 레굴루스가 점점 죽고 있습니다, 애들이. 네, 흑인마늘 참호! 버프턴 감소! 가고요! 리는 아직 남아있고요. 소생! 레굴루스! 흑풍참! 네, 데미지는 별로 없고요. 리나 가라! 린! 린! 용제 진노! 아! 회복! 태호는 과연 어디까지 갈까요? 네. 용리성공! 버프통 감소 쓰는 거 있을 텐데. 아, 내재 분노 관통! 아하, 감전! 네, 드디어. 아, 용제 진노고요. 아, 버프통 감소였으면 좋았을 텐데요. 하. 야하. 하. 여러분들 쩔죠? 세븐나이츠 처음으로 방송 찍죠, 여러분들. 아, 그렇죠. 한 번 이겼어요. 아, 좋은데요? 한 번 이기다니요. 이길 줄은 몰랐는데. 니아 각을 만들겠죠, 상대가. 이제 곧 있으면 니아 각성이 나와요. 각성. 네. 이렇게. 진두지휘. 저도 관우 40년 만들려는데. 네, 레굴루스. 쓰고요. 기절. 역시 효과 없어요. 네, 대봉. Yes, 요호. 역시 세인 죽었습니다. 예! 아, 시간 조작. 버프통 감소였어요. 어허, 버프통, 리니 감전. 요호, 손오공 분신이 공격하고요.
100만 볼트 감전. 오, 데미지 보세. 개쩐데. 소생으로 당연히 역시 아일린이 공격하고요. 간우 회복, 아일린 회복, 회복, 회복. 아, 감전, 감전끼리 감전. 아, 블랙로즈를 죽여야 한대요. 레굴루스 또 기절. 파. 기절. 아싸, 전부 다 기절입니다. 얼른, 얼른, 얼른. 앨리스를 죽여. 앨리스, 앨리스, 그렇지. 팡. 앨리스를 죽이면 돼요. 블랙로즈가 부활을 했군요. 따라 따라 따더라더더라. 앨리스 죽어! 그렇지! 아, 떨어지는 장미고요. 효과 없어. 뭐 붙은 감수지. 내재 분노! 블랙로즈 한 마리 기습. 아! 린이 죽었네. 아. 카린 한 마리. 과연 누가 그렇죠! 카린! 카린이 이겼네요. 와, 몰랐는데. 솔직히 나. 됐습니다. 좀 더 가까워졌죠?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얘네들 육성끼리 나가면 분명히 털 거예요. 확실히. 에스파다 5성, 스파이크 5성. 어디 한번 봅시다. 5성들도 많고 상대도 5성이 2명인가? 5성이 2명이군요. 저희는 4성이군요. 에이, 4성한테 질리가요. 네. 아, <laughs> 감전 내기야? 네. 아, 역시 알린이 시간을 벌어줬네요. 네, 손오공. 히히다, 요호. 스파이크가 일단 감전 상태야. 그러면 끝나. 스파이크야, 죽어라! 아! 아이씨, 아쉽다. 아, 아쉽다. 여인한 참무 또 분신이. 어허, 어허, 어허. 아니야, 분신이 아니구나. 아, 아일린 죽었는데 부활이네. 어쩌나. 불쌍한 놈.
끝! 어떻게 사성한테 지냐? 전부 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쟤 왜 뒤지죠? 쟤 왜 뒤지죠? 쟤 왜 뒤지죠? 오씨. 과연? 아, 끝났군요. 여러분들 보셨죠? 거의 사성을 얕보면 안 되죠. 여러분들 알겠죠? 그러면 일단 이거 해보고 해봅시다 한번. 뭐 해야죠? 퀘스트가 이것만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영웅소환. 잠깐만요. 너처럼 예쁜 물건이 없답니다. 네, 푸키. 과연 이성이라도 나와라! 그렇지! 마지막에. 올려와. 요일 던전은 간편하게. 이것만 하고 방송을 마치니까 저건 조금 이따 하면 돼. 아씨, 모험? 엄청 쉽게 하면 되지. 어허허. 댄스, 요호. 그냥 끝나죠? 육린성화 끝. 아, 이렇게 해서 부셔버려. 한번 내재 분노로 부셔버려. 너희들은 날 섬기게 될 거야. 아주 쉽게 부셔버리죠. 대봉. 끝! 헤이, 댄스, 요호. 오. 오. 아. 아. 얼른 끝내죠. 여기서 아, 기대되는데 얼른 하고 싶다. 그냥 가볍게 부셔버려. 부셔버려. 레굴루스. 그러고 보니 아주 쉽게 하는 법이 있네.
끝! 이것만 누르면 끝! 아, 멋있게 해주죠, 그냥. 강림하세요. 아, 린이 이렇게 셌었나? 아, 린, 저 맨 처음에 약한 줄 알았는데 요즘은 에이스랑 테오가 리메이크 나와서 전 그게 더 좋아요. 그때 린이 잘 나온대. 지금도 고급 영화 25회, 아니, 10회 소환해서. 진짜예요. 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따단. 벨라. 네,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빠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